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웃남자입니다. 오늘은 이 롯데타워가 1호선과 무궁화호 머리 위로 보이는 영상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이 하나 멈춰 있는데 요거는 SRT 동탄역과 GTX 동탄역 좌표로도 삼을 수 있는 동탄역 롯데캐슬, 그 다음에 메타폴리스 다음으로 동탄에서 높은 이제 금강 펜테리움 건물이고요. 날씨가 좀 더 좋을 때 찍으면 이렇게 금강 펜테리움 요 간판까지 딱 보이죠. 동탄은 이쯤에서 보도록 하고, 자, 롯데타워 쪽으로 카메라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영상 맞죠? 자, 롯데타워 쪽으로 카메라 가요. 자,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이제 평택이랑 천안 성환 쪽이 같이 보이고 있고요. 자, 초점이 롯데타워로 맞춰졌습니다. 자, 롯데타워 맞죠? 자, 롯데타워 옆에 요거는 그 2동탄 그 반도 아파트고요. 요거는 죽전의 대지산, 요게 대지산이고 요게 이제 그 분당에 있는 그 성남 불곡산. 자, 이제 1호선과 무궁화호 머리 위로 롯데타워 보이는 모습 나옵니다. 자, 스톱. 자, 요게 1호선 직산역입니다. 자, 직산역 쪽에서 1호선 쪽을 비춰보니 무궁화호가 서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맞은편에서 천안 방면으로 전철 한 대가 들어오고 있죠. 여기는 직산과 두정 사이고요. 자, 이제 두정역 방면으로 어머머, 저거 주둥인데 4호선 도색을 하고 있네요. 예, 이건 4호선이 아니라 1호선 알바를 뛰고 있는 4호선 전동차죠. 예. 그러니까 1호선에 신차가 오면 저거는 다시 4호선으로 원대복귀하는 전철이기도 합니다. 자, 1호선 알바 뛰고 있는 4호선 주둥이가 천안 방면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롯데타워와 1호선, 그 다음에 무궁화호가 동시에 보이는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야간에 미디어 파사드 켜진 것도 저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